지금 690년 8월 13일 이게 임의로 정한 겁니다.
음,
뭐 이건 근데 제가 한 게 아니고
음, 음,
린다 실리, 그 데이비드 프레델 이분들이 하신 거예요. 여기 아, 예.
고고학자신 건가요? 음,
데이비드 프리델은 고고학자시고 린다 실리는 상형문자학자세요. 예, 지금 돌아가셨어요.
아, 음, 네.
프리델은 안 돌아가시고 이 거의
세 분이, 예.
조이 파커란 분은 글을 쓰시는 분이에요.
음, 음,
그런데 이 마야 코스모스라는 책을 내면서 예, 이 조이 파커라는 분이 글을 너무나 잘 쓰셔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좀 어렵잖아요.
마야 코스모스. 그쵸, 좀,
우리가 사실 이삭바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이긴 하지만 저도 설명하기가 좀 어려웠는데요.
네. 아,
그거를 굉장히 잘 설명할 수 있게끔 이 조이 파커가 도와주셔가지고 저자로 같이 들어갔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연구는 두 분이 하셨어요.
아, 네.
프리델하고 실리.
실리.
예. 이 두 분도 아마 이제 그런 redshift는 아니라도 다른 이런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천문학자의 도움을 받아서 이걸 봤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우리들이 볼 때 이제 이 검은 밤하늘에서 벌어지는 것이 전부 다 밤하늘에서 벌어지는 별자리 신화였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분들이 저녁 6시 38분부터 새벽이 올 때까지 한번 2시간 단위로 한번 살펴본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위에 있는 부분이 그겁니다.
음,
그러니까 동그란 거는 우리가 봤다시피 지평선이죠.
음,
지평선이고, 그리고 저쪽에 지금 가운데 있는 게 은하수예요.
음.
그래서 처음에 보면 은하수가 좀 서 있는 것 같이 보이죠.
네.
예. 그런데 이 은하수가 시간이 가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네. 그렇죠. 움직이겠죠? 별자리니까.
예, 그래서 8시 38분은 약간 옆으로 움직였고요.
네.
그리고 10시 38분은 예, 더 옆으로 가서 동그란 선이 지평선이었잖아요.
더 옆으로. 음, 음,
그래서 지금 보면 은하수가 우리가 보기에는 뭐 이렇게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지평선과 이렇게 나란히 있다고 생각하면 거의 누워 있는 모습이 되지 않습니까?
음. 네. 비슷하게 누워있네요.
물론 예, 비슷하게 누워 있죠.
네. 네.
그리고 새벽 12시 38분이 되면 완전히 뒤집어서 누워 있습니다.
네. 네, 반 돌아갔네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건가 보다. 이렇게. 아무튼, 네.
예.
음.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볼 걸, 일곱 앵무새가 북두칠성인데 똑 떨어졌다 그랬잖아요.
네네.
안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죽었다고.
여기서 북두칠성 보이세요?
어. 네.
두 번째 8시 38분에는 아직 북두칠성이 있었는데 거의 지평선에 붙어 있는 거 보이십니까?
네, 보여요. 네. 그래, 지금 마지막인 것 같아요. 여기 붙어 있고, 예.
예, 거의 붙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똑딱 사라진 거예요.
아, 사라졌다.
예, 그거를 저기 일곱 앵무새가 저기, 예, 떨어졌다.
그걸 그렇게 표현한 거구나. 예. 떨어졌다. 나무에서 떨어졌다라고 표현한 거.
예, 나무에서 떨어져서 이 저기 일곱 사냥꾼이 신화에 써 있어요.
아, 그 신화에 그렇게 네.
바로 그 장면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런 식으로, 예.
그럴 법하네요. 네. <laughs> 음.
<laughs> 북두칠성이 7개니까.
일곱 앵무새.
별, 예, 그래서 일곱 앵무새예요.
그래서 일곱 앵무새라는 이름을 지어진 이유도 있군요.
예, 산에서 떨어지는.
그렇게.
예, 예.
네. 난 왜 이름이 그런가? 그냥 아, 그게 좀 궁금했었거든요.
아, 왜 일곱 앵무새였냐. <laughs>
아까 사실은.
예, 예.
네. 네. 음, 음, 음,
그, 그래서 이 은하수의 이제 별자리들이 여기 가면 완전히 뒤집어져서 이제 가기 시작해요.
음. 네네.
그래서 새벽 12시 반이 되면 완전히 은하수 쪽배가 됩니다.
네. 어, 백처럼.
요렇게 있을 때는 배같이 보이지 않지만은 이렇게 새벽 10시 38분에서 새벽이 되는 정도 되면 은하수가 배처럼 보여요.
음, 음.
그래서 우리도 밤하늘에 은하수가 뭐 노져가네, 뭐 푸른, 예, 예, 그런, 바로 이제 그 장면이 요 장면이에요.
아, 그렇죠. 그쵸. 뭐 하얀 쪽배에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2시 38분이 되면 지금까지 보이지 않았던 별자리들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아,
2시 38분 왼쪽에 보면, 어, 쌍둥이 자리예요.
네. 쌍둥이 자리.
그림 보입니까?
네.
이 오른쪽은 거북이의 모습으로 보이는 것이 오리온 자리입니다.
음. 오리온은 거북이.
예, 오리온은 거북이. 우리가 별자리를 할 때 무슨 뭐 처녀 자리, 뭐 백조 자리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네.
그 자리가 왜 쌍둥이 자리, 뭐 그런 걸 전갈 자리.
쌍둥이 자리 뭐 그래요. 아, 이 자리. 예. 예, 예.
사실 별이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근처에 있는 별들을 우리가 가상의 선으로 이렇게 이어서 그림 어떤 형태를 만들지 않습니까?
별 비슷하게. 예. 어, 어,
그러한 형태인데 오리온 자리는 거북이로 표시한 거예요.
어. 거북이 같은 모양이다. 아, 그 모양이다.
예, 거북이 같은 모양이고 요거는 이제 쌍둥이로 표시한 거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새벽 2시 38분부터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네.
그리고 4시 38분이 되면 거의 이 은하수가 지상과 지상을 이렇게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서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은하수가 서는 모습이 직선으로 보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은하수가 배일 때는 지평선하고 은하수가 이렇게 평행이거든요.
어, 음, 음,
그런데 이쪽에 되면 이렇게 지평선에서 은하수가 이렇게 곧게 서는 모습.
세로로 바뀌는군요.
예, 세로로.
예, 슬슬. 네.
예, 예, 예. 그리고 새벽 38분, 5시 38분.
음, 음,
이때는 우리가 조금 전에 본 별처럼 거의 동이 트기 직전이에요.
음, 음.
거의 동이 트기 직전에는 은하수가 거의 직각으로 섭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거의 직선으로 서가지고 처음에는 사실 직선으로 섰어요.
네. 아, 근데 이거는 뉘어지는 거고.
직선으로 섰는데 이때는 예, 이렇게 쌍둥이 자리하고 오리온 자리가 보이지가 않았어요.
어,
처음에는.
어, 어, 그렇죠. 없었죠.
근데 새벽 6시 30, 5시 38분이 되면 쌍둥이 자리하고 오리온 자리가 저렇게 예, 은하수가 직선으로 서고 양쪽으로 펼쳐진 것처럼 십자처럼 펼쳐지게 되는 모양으로.
어, 어. 그러니까 십자가 모양으로 보인다 이거죠.
예, 예, 예.
네.
예. 이 순간, 요 그림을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네. 이 순간. 아, 네.
요런 모습이죠.
어, 네. 그래서 거북이하고, 네.
예. 근데 이 가운데 은하수가 있고 왼쪽이 쌍둥이 자리고, 그러니까 요게 별이라는 뜻이거든요.
쌍둥이. 예. 네. 네.
별. 이렇게 눈 동글동글하게 있죠.
별. 아, 네.
별.
<laughs> 그래서 이 별이 두 개 있잖아요. 그래서 쌍둥이 자리입니다.
네네. 아, 별, 눈이 두 개다. 그래서, 아, 예,
예, 예, 이런 식, 이거를 이 사람들이 상상해서 한 게 아니라 이거 마야 사람들이 남겨놓은 거예요.
예.
예, 고문서에 남겨놓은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뭐 이제 뭐 재교하고 뭐 그런 건가?
예.
아, 예, 네, 어, 네, 어, 어,
예, 예, 뭐 그런 식으로 하는데 재규어는 이제 해와 자리라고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쌍둥이 자리와는 관계없지만은 쌍둥이 자리에 별 표시를 마야 사람들이 이렇게 남겨놨어요.
음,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여기 두 분이 이제 쓰신 거죠. 그리고 오른쪽이 오리온 자리인데요.
음, 음,
오리온 자리는 굉장히 유명한 별자리입니다.
음,
우리나라에서도 오리온 삼태성이라 그러잖아요.
음,
별이 세 개 있어요. 여기, 여기.
음,
요 별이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오리온 자리와 근처에 있는 별이 또 있습니다.
네, 네,
여기가 이제 사이프, 리겔, 알니탁인데요.
음, 음,
요 세 개가 요렇게 돼요.
삼각구도로 되네.
예, 삼각형을 이루는 거죠.
음,
돌 세 개를 놓는 게 이겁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삼태성이 요걸 의미하는 건지 이걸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마야에서는 돌 세 개 놓는 게 요거예요.
음, 음. 아, 삼각을 의미하니까 나란히 있는 게 아니고 삼각구도로.
예, 삼각형. 예, 예, 삼각구도네.
어, 어, 어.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삼태성은
삼태성.
삼신할미가 생명을 점지한다는 얘기 들으셨죠?
생명을 뭐, 그렇죠. 아기를 점지준다.
그게 그 삼신할미가 바로 이 오리온 삼태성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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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석을, 옛날 사람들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명을 주는 곳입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그런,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오리온 자리 세 개, 그리고 이제 요 가운데 또 세 개가 있어요.
음, 어, 세계가 계속 많네요.
요거는 M42라는 성운입니다.
예, 어, 성운.
예, 성운인데 여기.
예,
그러니까 뭐 세 개로 볼 수 있는 게 세 개나 있는 거예요.
예. 세 개가 세 개네요.
근데 마야 사람들이 얘기하는 세 개는 요겁니다.
예. 음,
오리온 세 자리. 예.
삼각구도. 예.
이 삼각형에서 이제 생명이 태어나야 되는 거죠.
네. 어, 생명이 태어나게 됐네요. 일단은, 거기서.
이 하늘에서 그러니까 해가 뜨기 직전에 은하수가 직선으로 서고 왼쪽에는 쌍둥이 자리가 있고 오른쪽에서 오리온이 이렇게 세 돌을 놓는 형상이 일어날 때, 예, 예, 오른쪽에 오리온 자리가 돌을 세 개 놓는 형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네네. 네. 어, 어. 일단 십자가 형태가 이루어졌을 때, 네. 예, 예. 어, 예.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가 비문에서 형상이 보였다 그랬잖아요.
네. 네, 예.
그 형상이 보였는데 어떠한 형상이었냐?
세계돌.
예, 세 개의 돌을 놓는 형상. 재규어, 수련,
예, 어, 어. 뱀.
뱀, 세 개의 왕자 돌을 놓는 현상이 일어났다 그런 거예요.
음, 예.
그게 하늘에서 벌어진 겁니다.
어, 하늘에서.
하늘에서는 이게 벌어지는데, 그런데 그게 두 분장으로 돼 있잖아요.
예, 네.
동시에 지상에서는 돌을 세 개 놓는 거예요.
아,
돌을 세 개 놓으면 뭐가 형성이 됩니까?
돌을 세 개 놓으면
예.
돌을 이렇게 세 개 놓으면은 거기에 뭘 얹어야 되겠는데요?
예, 아궁이가 되죠.
네. 아궁이, 예.
아궁이가 되고 그 위에 지금 여기 그렇죠.
예. 음식을 할 수 있는 뭔가, 아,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이 어떤 솥을 얹어야 돼요.
예. 그렇죠.
물론 마야 사람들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초기에는 여기다 솥을 얹었을 겁니다.
예. 예.
근데 요 사진은 이제 제가 박물관에서 찍은 건데요.
음.
박물관에는 이제 요게 돌판이거든요.
예. 네.
또르띠아 판입니다.
네.
또르띠아는 예, 또르띠아 판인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또르띠아는 쌀과 같은 거거든요.
또띠아, 또띠아. 어. 예. 그 우리나라도 그 또띠아 이렇게 반죽, 어.
예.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 음식에서 비교하면 쌀이라고요. 그러니까 주식이죠.
아, 주식이다 이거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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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식이죠. 즉, 하늘에서 새 돌을 놓는 현상이 일어나는 순간 땅에서는 새 돌을 놔서 아궁이를 일으키는 거예요.
예. 아, 아. 아궁이를 만들면 뭐가,
아궁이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마야 사람들이 먹을 양식이 태어나는 거죠.
그렇죠. 그럼 뭐가 털을 잡는다는 얘기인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왕권의 기초를 잡는다는 얘기입니다.
어, 예. 아, 먹을 거를 주면 이제 왕이 되니까. 아, 그렇죠. 일단 뭐 생존, 예, 어, 어.
아니죠. 왕의 가장 큰 임무는 백성을 먹여야 살려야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생존을 일단, 네,
예, 그런데 그것이 하늘에서 이 일이 벌어질 때,
아,
왕권의 기초가 세워지는 얘기인 것이에요.
예, 어,
그래서 그 이사빠의 비석에서 태어나오는 사람, 그 사람이 지배자라 그랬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 지배자가 옥수수 신인 거예요.
아,
왜냐하면 옥수수가 이 사람들은 주식입니다.
그렇죠.
예.
옥수수가 주식이라고 몇 번 말씀하셨어요. 네.
아이고.
그래서 옥수신이 나와서 돌을 세 개 놨다라고, 예, 아, 예,
예. 예, 세 개의 돌을 놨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일을 그럼 한 사람이 누구예요?
네, 예.
옥수수 신일 거라. 예, 그 가운데 있는 사람이 옥수수 신일 거잖아요.
옥수신, 네, 옥수, 어. 네네네.
그 표현을 여기서는 13, 첫 세돌 장소.
어, 첫 세들 장소에, 예, 예, 네,
첫 세돌 장소니까 오리온자의 저기 세 자리가 되겠죠. 거기에서 13박도는 한 주기가 끝났어요.
예, 네, 네,
한 주기가 끝나면서 완성됐죠. 한 주기 끝나면서 새 주기가 시작할 겁니다.
네네네.
근데 그 새 주기를 시작할 사람들이 누구였나 하면 올려진 하늘 주군이에요.
예. 올려진 하늘 주군.
이제 이름입니다. 그래.
아, 이름이에요? 어.
그래서 이 올려진 하늘 주군이 누굴까?
누구이죠? 음,
아, 이 부분이잖아요.
네, 누가 태어나야 되는데.
예.
예.
여기서 이제 요거는 처음에는 이렇게 있다가 안 보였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예, 저녁에, 예, 안 보이고, 마지막 순간에는 보였어요.
안 보였죠? 예. 쌍둥이도 안 보이고, 오리온도 안 보이고, 네. 뭐, 네네.
이 마지막 순간에 보인 사람이 하늘에서부터 땅에 이어지는 존재잖아요.
예. 옥수신.
예, 맞아요.
네, 예. 옥수수. 예.
예. 그거를 이 옥수수 신으로 표현했습니다.
예. 아, 자기가 연결한다.
예, 이거는 이제,
이렇게.
그렇죠. 이제 상상을 해보면, 뭐, 그렇게 큰 거대한 옥수수는 있을 수가 없겠지만은, 땅에서부터 태어나잖아요.
예. 네. 그렇지, 맞네.
그러니까 지하세계에서 태어나는 것 같아요.
음.
지하세계의 물 또는 지하세계의 땅, 땅에서부터 태어나서 아까 날개를 갖고 태어났지 않습니까?
지하세계에서부터, 예. 네. 예.
이제 조금 전에 본 이사파 비석에서 날개를 가지고 그 날개를 가진 존재가 하늘까지 닿는 거 아니에요.
네네. 어.
그것이 옥수수 신인 거예요.
아.
그리고 그 옥수수 신은 이 사람, 뭐, 사람들에게 양식을 주는 거죠.
음. 양식을 주면서 왕이 된다는 그런 거군요.
예, 예. 그래서 요, 요, 예, 이 비석, 아니, 이거는 토기에 있는 그림인데요.
음.
저기, 땅이잖아요.
네.
땅을 표현하는데 그 땅에서, 예, 이게 지하세계입니다.
지하세계에서 올라와서, 네.
이게 이제 차크인데요.
예.
번개를 가지고 땅을 갈랐어요.
예. 갈라서
그 사이에서 신이 태어나게 만듭니다. 옥수수 신입니다.
태어나서, 어,
옥수수 신. 그거를 누가 도와주고 있는 거 아니? 하나는 재규어예요.
재교.
예. 그리고 하나는 사냥꾼.
뭐 물을 주고 막 그러네요.
두 쌍.
뭐, 예.
예, 예, 예.
성장을 잘하라고.
자라나라고. 자라나라고.
그러니까 사냥꾼과 재교.
그러니까 이사파에 있는 비석의 모습이나 이거나 사실 내용은 같은 내용인 거예요.
음, 음, 음,
내용은 같은 건데 이거는 고전기 모습으로 표현한 거고, 그거는 이제 비석에서 표현, 그러니까 옛날의 모습으로 표현한 거죠.
음. 비석에서 옛날에 아 그거를 이제 다시 해석해서 그린 건가 봅니다.
예. 그래서 이 양식으로 표현하면 옥수수고 나무로 표현하면 세이바 나무입니다.
네, 음, 음. 세이바 나무, 큰 나무.
예, 예, 굉장히 큰 나무죠.
예.
예, 여기 있는 게 전데요.
아 여기
예, 여기 있는 사람은 접니다.
예, 지금 크게 보니까 맞네요. 정희 선생님. 엄청 크네요, 나무가.
<laughs> 근데 이 나무가 얼마, 이 나무가 보통 자라면 20m 정도 자라요.
아, 그러니까 이제 하늘과 이제 연관을 시킨다라고 이제 이 나무를 또 상징하기도 하겠네요.
20m 이상. 예, 예, 예. 그럼 나무를, 예.
네.
예, 그리고 요 장면 기억나시죠? 빨랭깨에 입 달린 신자 신지.
네네네.
입 달린 신자 신자요.
예, 십자가, 십자가.
예, 그 입이 옥수수 입이라 그랬잖아요. 예, 왕권의 상징이면서 하늘과 땅을 잇는 존재입니다.
네네네네. 네. 왕이네요, 일단.
예, 네네.
자기란 얘기를 하는 거군요. 그래, 네네.
아, 예, 예, 옥수수에 이제 그리고, 죄송합니다.
이건 옥수수 같네요. <laughs> 잎이고, 어디였어? <laughs> 네.
예.
잎으로 보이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잎이고, 근데 요 알생 옥수수 열매 하나하나가 지금 사람의 머리인 게 보이세요?
여기 열매. 예. 네. 아, 그건 안 보이는데. 아무튼 그게 사람의 머리예요?
예, 예.
열매 하나가.
옥수수 알갱이 하나하나가.
아, 그렇군요.
이거는 정말 흥미로운 상징인데, 뭐, 예.
음.
아버지가 죽어서 머리가 잘라졌잖아요.
음.
그리고 지하세계에 걸려있어.
나무에 뭐 건다 그러는데,
나무에 걸려있어. 그리고 거기에서 저기 재규어와 침을 뱉어서 재규어와 사냥꾼이 태어났지 않습니까?
침을 뱉어가지고 뭐, 예. 어, 어, 어.
그 재규어와 사냥꾼이 지하세계를 물리치고 아버지를 부활시키고 그 아버지가 부활하면서 왕권을 돌 세 개를 놓고 왕권이 기초가 다 지는 거잖아요.
도와서 부활시키는. 음. 네.
그래서 요 옥수수에 자라는 나무의 열매를 머리로 표현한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머리 잘라져서 머리가 있다고 해서 무섭고 이런 것이 아니라 <laughs> 이제 뭐 여러 가지 함축성 의미가 있다고 할까요?
어, 그렇죠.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네.
예.
상당히 좀 신화가 나름대로 한 번에 안 끝나고 복잡하네요.
음.
지하철 두 번을 죽어야 돼, 두 번을.
아, 뭐, 예, 예, 모든 신화가 <laughs> 다 복잡합니다. 신화는.
네, 그러니까 약간 스토리가 있네요.
그런데, 예, 그렇게 해서 여기 있는 세 돌은 바로 하늘에서 놓아지는 세 돌, 오리온의 삼탱성을 의미하는 동시에 이게 지상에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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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상에 있는 것은 세 개의 돌을 놓는 아궁이, 즉 왕권의 기초를 의미하는 거죠.
음. 그 새 돌을 놨다.
예, 그리해서 여기 있는 것이 왕자죠.
그 새 돌이군요, 이게. 왕자의 자리다. 여기 앉는 게 이제 왕자다.
예.
왕의 자리다. 이렇게 얘기했군요.
그런데 이 일이 벌어지는 것이 해필이면 이제 저녁 때에서 시작해서 새벽에 그러니까 태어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궁금했어요. 저도 왜 해필이면 새벽이야?
음,
그리고 요 시간에 돼서 물론 요때 일곱 앵무새가 이전 세계에 존재했잖아요.
음. 네네.
그거를 부시고 새로운 세계를 연 사람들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가? 그러고 보고 봤어요.
음, 음,
그런데 같은 현상이 2월 5일에도 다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6개월 후에 또 일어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6개월 주기면, 네.
근데 6개월 후에는 보는 요 모든 순서가 거꾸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옥수수 신이 벌떡 서 있고 그게 점점 점점 사라져 버리는 게 새벽이면 사라집니다.
아, 어, 에, 새벽에 사라지면 안 되지.
그래, 새벽에 사라지면 안 되죠.
나타나야 되니까. 나타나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아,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네, 네.
근데 이 사람들이 농부들이잖아요.
그렇죠.
옥수수를 심고 옥수수를 먹는 농부들이죠.
마야 사람들 농부들이 많았겠지, 아무래도. 예.
그렇죠.
예.
농번국가죠.
네.
그런데 이 농촌에서는 언제 일을 하죠?
네. 새벽에 많이, 아침부터요.
새벽에 일을 하죠.
아침부터 일하죠. 네.
그런데 저도 이제 새벽에 발굴 현장에 가면 새벽에 일을 해야 되는데 새벽 5시부터 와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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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에서는 도저히 일어나는 시간이 아니죠.
그쵸.
근데 새벽 5시가 되면 와서 문을 뚱뚱 두들깁니다.
아, 이분들이 발굴자들인가요?
근데 예, 이분들이요. 예, 농부들이 우리가 발굴자가 따로 없기 때문에 우리들이 현장에 가잖아요.
예. 어, 예, 예, 예.
그러면 동네에 이제 농부들을 주로 계약을 합니다.
섭외를 하셔가지고, 어, 예.
왜냐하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저 고고학 프로젝트가 있는 동안에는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거죠. 한마디로.
아, 발굴인이 되시고, 또 이제 끝나면 이제 농사를 지시고, 아, 일종의 알바가 되는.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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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굴에. 예. 예, 예, 그날 뭐 우리는 오후 2시면 끝나니까 오후 2시에 끝나고 나서 자기네 집 저기 농사를 지어도 되고.
어, 아, 그렇죠. 그렇죠. 현주, 뭐, 원주민들이 발굴을 하시는 게 있죠, 아무래도.
그래서
예.
예, 예. 새벽 5시쯤에 이제 들어오면 이제 많은 특히 겨울 같을 때는 새벽 5시가 아직 세상이 어수선하거든요.
음, 음, 음. 어둡죠. 예, 어둡죠. 예.
그래서 그 어둠 속을 그냥 반쯤 졸면서 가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밝아질 때
음.
이제 어둠 어스름하다가 슬슬슬슬 밝아질 것 같아요. 아니면 계속 어둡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밝아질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뭐 이렇게 일출 같은 거 보러 바다 같은 데를 가도 캄캄하다가 갑자기 밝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보니까.
예, 그렇더라고요.
예, 예.
저는 그 사실을 몰랐어요.
아, 그래서요?
그 사실을 몰랐는데.
<laughs> 저는 그 뭐 이렇게 항상 보면은 일출 보러 가면은 갑자기 그냥 환해져요.
예.
그게 당황스럽더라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campsite에서 발굴 현장까지 가는 시간이, 걸어가는 시간 한 40분쯤 걸어가요.
예, 예, 예. 음, 음, 음,
한 20분, 20, 30분 졸면서 어둠 속에서 가요.
음,
그런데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세상이 획 밝아지는 거예요.
음,
그러고 나서 그때 갑자기 주위에 있던 거, 물론 그 속을 제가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때까지 안 보였던 뭐 피라미드의 잔해, 나무, 덤불 막 이런 게 막 순간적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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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이 문장을 이해했죠.
음,
기원전 3114년 8월 13일 새벽이겠죠?
음, 네,
분명함이 나타났다. 여럿이 이거는 그리고 인간이 선명하게 나타났다.
음, 음,
나무 덤불이 태어나고 생명 인간이 자랐다.
음, 음,
어둠 속에서 하루가 된 이른 여명의 형상이 나타났다.
네. 어,
이게 뽀폴부 제1장 제1절입니다.
아, 분명함이 나타났다. 여러 시동이 한 번씩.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창조신화의 제1장 제1절이죠.
어, 아, 여명에, 예,
그러니까 어둠 속에서 지나가다가 새벽에 빛이 비쳤잖아요.
어,
아까 제가 왜 이게 해필이면 새벽에 일어나지 그랬잖아요.
네,
해필이면 8월 13일을 잡은 이유가 꼭 8월 12일에도 있고 8월 11일에도 있겠지만은 8월 13일에 잡아서 새벽에 하는 이유가 이 사람들이 농부들이었기 때문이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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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둠 속에서 일을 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 탁 빛이 비쳐서 모든 것이 다 보이지 않습니까?
음,
그 순간 자기네들은 세상이 창조되고 왕권이 세워지고 옥수수가 생겨나고 그런 마야 문명이 일어나는 모든 것이 시작되는 시간이 아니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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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것이 기원전 3114년 8월 13일 형상이 나타났다는 비문의 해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아, 그래서 그 별자리와 일치된 그 날을 이제 세상이 창조됐다라고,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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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옥수수신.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신화도 그렇게 맞춰서.
그래서 신화가 나타났겠죠. 왜냐하면 농부들이었고, 그리고 이사파는 굉장히 초기 유적지지 않습니까?
네네, 예, 음, 네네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고전기가 되면 나타나는 형식이라든가 이런 게 전부 다 배제되고, 그러니까 자연에 기반한 그러한 신화가 나타나고 그러한 문명이 형성될 수 있는 그런 유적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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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그 설명을 들으니까 이사빠 유적지가 그 상당히 그 되게 상당히 큰 뭔가 큰 뭔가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사람들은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관광지는 아니에요?
예. 굉장히 크죠. 그리고 예, 저희들 둘밖에 없어. 관광지는 관광지인데 굉장히 가기 어려운 관광지입니다.
네네. 왜죠?
아까
그, 음,
과테말라 국경에 붙어 있다 그랬잖아요.
어, 예, 예.
국경에 붙어 있기 때문에 항상 국경 지역에 있는 도시는 좀 위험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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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밀입국자도 있고. 그래서 이 멕시코하고 과테말라도 멕시코가 조금 더 잘 삽니다. 우리는 멕시코를 우습게 알고 있지만은 <laughs> 중남미에 에, 예, 맞아요.
어. 아, 멕시코가 상당히 빚이 많은 나라로 알고 있어요. <laughs>
그런데 중남미에서 멕시코가 굉장히 중요한 나라예요.
네.
그러니까 정치 체제도 좀 안정돼 있고 돈도 좀 많고 그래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그 이사파 태평양 쪽으로 해가지고 그쪽으로 해서 예, 예, 예.
이사파 지역이 국경 지역이니까. 예.
밀입국자들이 많습니다. 밀입국자들이 많아서 제가 예, 예.
아, 과테말라 사람들이 넘어오는 건가요? 어,
과테말라 사람들이 그래서 과테말라 사람들도 넘어가고 또 과테말라로 또 넘어온 중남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치, 있겠죠.
그 사람들이 또 거기를 통해서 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국경선에서 보면 제가 멕시코에서 과테말라로 갈라 그러면 그건 쉽게 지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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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줄도 짧아요. 근데 과테말라 측에서 멕시코 쪽으로 오는 줄이 또 옆에 있는데 그건 한없이 길어요.
음. 어, 일단 뭐 잘 사는 나라로 와야 되니까.
그리고 뭐 경계도 삼엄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국경지대에 있는 유적지니까 사람들이 좀 관광 루트로 잘 안 잡아요.
예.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많이 있을 수가 있겠죠.
아, 좀 위험하다고 보는 거군요.
예, 그 도시 자체에서 좀 위험하다.
어, 음, 예, 음,
그리고 이제 유적지 자체도 이런 의미를 모르고 보면 아, 뭐 비석도 그림도 잘 안 보이잖아요.
음, 음.
그리고 유적 자체도 오래돼서 허름하고 그러니까 예, 예.
아, 뭔가 이거 멋있어 보이지 않고 하니까 사진도 좀 찍기가 애매하고 이런 건가요?
그래서 그런데 뭐 상당히 중요한 유적지고 그리고 이 중요성을 알고 저 2012년 12월 21일 2일 날 마야 달력이 끝나던 해 있었잖아요.
아, 역사, 아, 음, 음, 음,
그때 뭐 세계 종말 날 그때 대대적인 행사를 바로 이 이사파 유적지에서 했습니다.
네네네. 예, 뭐 종말론 나오고 뭐, 아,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아, <laughs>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점점 뭐 이제 부각이 되기 시작하는군요. 혹시 뭐 멕시코 가시면 또 한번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네네네.
<laughs> 추천합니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네. 그럼 예, 이번 주 얘기 마치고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